오른발은 앞으로 조금만 더 와주시고, 오케이. 발끝은 쭉 세워주시고, 왜냐면 이제 이, 이 운동은 앞발 운동이니까요. 맞죠? 자, 그리고 잡는 연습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요거 한번 잡아볼게요. 쭉 잡고 유지. 자, 여기서 허리는 일단 쫙 펴져야 되고요. 허리 한번 펴볼까요? 네, 좋아요. 근데 회원님 같은 경우는 허리를 요걸로 펴는 경향이 많이 있거든요. 요거는 유지하시고 골반을 이용해서 허리를 조금 펴볼까요? 골반을 이용해서 요거 말고 되겠어요? 좀 됐어요. 약간 요런 느낌. 회원님은 요 느낌이 되게 중요해요. 근데 이거 못 들어요. 맞죠? 들려고도 하지 마시고, 그러면은 한 오 킬로그램 정도만 드는 힘을 한번 줘볼게요. 네, 오 초 버티세요. 하나, 둘, 셋. 뒷발 체중 주지 말고 앞발로 들어올리는 힘. 셋, 넷, 다섯. 놓고 일어나시고요. 오케이. 자, <laughs> 다시 연습해 볼 건데, 자, 다시 회원님 아까 해보셔서 알다시피 회원님 같은 경우는 뭔가 이제 허리를 펴는 동작을 거의 등으로 펴는 느낌이 좀 많이 있어요. 맞죠? 실질적으로 회원님의 어떤 이 골반과 허리는 거의 움직이지 않고 말려 있는데, 이거를 펴기 위해서 이쪽으로만 쓰고 이쪽은 거의 쓰지 않거든요. 근데 이렇게 되면 나중에 무게 칠 때 허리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. 음, 오케이. 다시 한번 자세 잡아보겠습니다. 자, 이때도 이제 여기를 좀 많이 쓰거든요. 아, 근데 요건 괜찮아요. 지금 이렇게 되면 딱 좋아요. 근데 살짝 펴도 돼요, 여기. 오케이, 요 정도 유지. 좋아요. 근데 여기 좀 말려 있거 여기 좀 펼 수 있겠어? 이거 만 거야. 이거 펴야 돼. 좀 더 펴. 오케이. 자, 여기서 이제, 오, 딱 괜찮네. 자, 여기서 천천히 드는 힘 줘봐. 어, 요렇게 돼야 돼. 여기서 이제 들어올리세요 하면은 그대로 들어올리시면 되는데 요거는 못 들겠죠? 자, 놓고 일어나고요. 어, 오케이. 자, 어떤 느낌이라 되는지 알겠죠? 자, 그래서 동작을 할 때는 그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드는 힘을 주고 그리고 이제 들어올리시면 됩니다. 아, 오케이. 그리고 회원님이 이 운동할 때 좀 주의사항은 허리를 펴야 되는데 등을 펴는 경향이 있어요. 그거는 조금 이렇게 운동하면서 수정 작업을 좀 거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그렇죠? 여기 좀 더 펴세요. 좋아요. 너무 펴면 안 돼요. 어, 이 정도, 이 정도는 좀 더 펴도 된다. 어, 한 요, 아, 요 정도 조금, 오케이, 좋아요. 근데 여기 좀 덜 펴도 되고. 자, 오케이. 드는 힘 천천히 주고. 오케이. 자, 드는 힘 주시고 천천히 들어 올려 볼게요. 어우, 좋아요. 다시 바닥 찍고 이번엔 그냥 바로 일어날게요. 자, 바로 일어날게요. 그렇죠. 둘, 세 개만 더요. 넷. 이때 중요한 거는 이 허리 포지션, 척추 포지션은 고정됐잖아요. 이제부터는 발로 밀어서 일어난다는 느낌으로 하셔야 되는데 허리를 꺾어서 일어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발바닥으로 뭔가 좀 키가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쭉. 오케이. 발, 요건 됐거든요. 근데 여기는 살짝 좀 말아주시고. 오케이. 너무 말았어. 요 정도. 이러면 등이 딱 중립이 됐거든요. 요 상태에서 여기 조금 더 펴봐. 이 정도. 오케이. 요게 일단 기본값이라고. 약간 이때 버틸 때 이게 허리를 꺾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냥 자세 딱 잡은 상태에서 여기서 고정돼 있잖아요. 맞죠? 이제 얘는 그대로 놔두고 이미 다 만들어 놨으니까 여기서 그냥 하체 힘으로 레그 프레스 하듯이 살짝 밀어놓고 레그 프레스 자세 유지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드는 힘 주시고, 자, 아주 조금만 들어 올려볼게요. 됐어요. 요렇게 버티면 이제 이 기본 세팅된 상태에서 버티는 훈련이 되겠죠? 자, 요거 유지한 상태에서 엉덩이 뒤로 살짝만 보내면서 인사 좀만 더 해볼게요. 자, 요거 오 초 버팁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내리고 놓고 일어날게요. 네, 잘하셨습니다. 요게 일단 기본 세팅 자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네, 천천히 내려가 볼게요. 오케이. 자, 허리 완성됐고 여기도 딱 좋아요. 자, 여기서 드는 힘 주시고 아주 살짝만 들어 올릴게요. 자, 자세 다 만들어졌어요. 맞죠? 자, 여기서 그대로 하체 밀면서 일어날게요. 쭉 일어나세요. 네, 좋습니다. 자, 내려가 보겠습니다. 오케이, 바닥 찍고 바로 일어날게요. 그렇지. 자, 이렇게 열 개. 둘, 셋. 이 앞발에서 부족한 힘은 뒷발로 살짝 보완해 주시고요. 어, 뭐 좀 할만하면 이제 뒷발에 힘을 빼고 거의 앞발로만 운동을 진행하시면 됩니다. 예. 자, 이렇게 되면 뭔가 좀 상대적으로 좀 중립된 상태에서 배심도 굉장히 잘 들어갈 거고, 좀 이 하체에서 좀 밀어내는 힘도 굉장히 많이 들어갈 겁니다. 엉덩이도 잘 들어가시죠? 배심도 잘 들어가시죠? 예, 오케이. 몇 개 더 할 수 있죠?
세 개만 더 할게요.
오케이. 어. 그 허리 쓰는 느낌이랑 등 쓰는 느낌의 차이가 뭔지 알겠죠? 근데 확실히 해보면 알다시피 뭔가 좀 나는 이 허리를 쓰는 것보다 좀 등을 써가지고 허리를 펴려고 하는 경향이 많은 것도 느껴지셨잖아요.
알겠어요.
맞죠? 그래서 요거를 좀 이렇게 일상생활 속에서도 뭔가 좀 잘 접목을 시킬 수 있을 거고, 아니면 운동 상황에서는 이게 좀 이런 어떤 좀 기본적인 요소를 좀 잡지 않으면 부상의 위험이 있으니까 진짜 중요합니다. 이 발 같은 경우는 이제 골반이 따로 틀어지고 이런 게 없는데 반대쪽 발 같은 경우는 제가 계속 골반을 잡아드리잖아요. 맞죠? 그래서 뭔가 이제 이, 이 반대쪽 발 같은 경우, 오른발 같은 경우는 약간 골반이 좌우의 안정성이 약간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고, 왼발 같은 경우는 그냥 그런 거 없이 그냥 편하게 할 수 있는 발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오케이. 자, 반대쪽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이렇게 되는 경향이 좀 강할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엉덩이 자체를 약간 좀 집어넣는 걸 기본 값으로 생각하고, 네, 좋습니다. 똑같이 가볼게요. 시작. 오케이, 좋아요. 하나, 다시, 음, 둘, 셋, 그렇지, 넷.